결혼하려면 결혼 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쁜 소식, 제가 성혼이 워낙 많이 되지만 이 여성만큼은 가슴에 제가 꽉 와서 닿는 그런 여성이에요. 왜냐하면 미팅 100번 넘게 하고 성혼됐거든요. 근데 정말 100번도 훨 넘은 것 같더라고요. 이분이 저한테 왔을 때가 37살이었고요. 최고의 교대를 나와서 초등학교 임용교사였는데 키도 뭐 한 162 정도 되고 외모도 괜찮았어요. 단지 분위기는 좀 안 좋았지만 외모는, 이미지는 안 좋았지만 외모는 괜찮은 그런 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37살이었잖아요. 근데 이분이 한 25살부터 주변 선생님이나 친척, 일가, 친구들 엄청 소개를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자기는 아버님도 공직에 계시고 거기에다가 집안도 뭐 아주 어렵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아버님도 학벌이 좋고 똑똑한 집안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결혼 못하면 누가 하랴 이렇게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만나면서 지쳐갔대요. 왜 그럴까요? 네, 교대 나온 임용교사라는 직업을 보고 다들 달려들은 거라 딱 만났을 때 보면 자기가 끌림이 없더라는 거죠. 돈은 안 들은 대신에 시간과 감정의 리스크가 엄청 많이 들었다고 그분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드디어는 29이 되고 나서 결혼정보사에 가입을 그때부터 시작을 해갖고 저한테 오기까지는 4번이나 가입을 했었고요. 그러면서 거기서는 주변에서 소개받던 것보다는 나은 남자, 조건적으로 뭐 의사도 만나고 변호사도 만나고 회계사도 만나고 한의사도 만나고 약사도 만나고 잠깐 잠깐 애프터도 하고 교제도 했는데 어떤 일이 또 벌어졌냐 하면 슬그머니 남자가 사라진대. 그래서 나중에 보면 결과적으로는 그쪽 남자분이 직업은 전문직이었지만 집안이 너무 좀 어렵다 보니까 집 문제라든가 결혼할 때 여러 가지 그런 재정적인 문제가 뒷받침돼야 되는 경우인 것 같더라. 이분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가 그걸 갖고 우리 아빠가 참 잘 살았고 우리 집이 부족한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상당히 쇼크를 먹었대요. 왜냐하면 그렇게까지 나는 해줄 수가 없으니까. 근데 자기가 만남을 하면서 보니까 주변에 속에 들어왔던 거는 자기 말이에요. 그분 말이에요. 찌질했고요. 자기가 좋아하는 게 전문직이더라는 거죠. 근데 전문직하고 하려면 그렇게 대단한 재력이 필요한 건가? 이분이 굉장히 고민에 휩싸이고 그래서 아유, 결혼하지 말자.
나타나면 하고 아니면 말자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네 군데나 진행하다 쉬다 안 하다 또 다시 가입하고 이러면서 이제 37이 됐고요. 이분은 이제는 지쳐가지고 직장은 좋잖아요. 아유, 이제 혼자 살지 뭐, 자포자기 하는 그런 마음이었는데 사실 37 되고 이제 여덟을 바라보니까 두렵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결혼을 안 할 거면 모르는데 이분은 아기도 너무 좋아하고 정말 결혼을 꼭 하고 싶어 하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 옛날 모습하고 그 아주 싱싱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지친 모습이 싫더라는 거죠. 그러다가 친구분한테 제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하면 결혼 전문가라는 말이 붙었을까? 한번 가보자. 이래서 왔다고 해요. 근데 와서 상담을 하면서 상담하는 태도가 그야말로 말 그대로 좋게 얘기하면 심드렁한 거고요. 좀 나쁘게 얘기하면 당신 그렇게 결혼 전문가면 나 한번 결혼시켜 볼래? 이런 <laughs> 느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포기하신 거야. 그래서 이것도 다 내려와 보여, 느낌이. 얼굴은 다 괜찮은데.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어저께 넘어졌다고 오늘 넘어지는 거 아니다. 어저께 잘못했다고 해서 오늘 잘못되는 것도 아니다. 셰익스피어가 이런 얘기를 했다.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것이다. 요렇게 얘기했다. 나의 배우자는 정말 대한민국 2,500만 내 남자 중 딱 한 명이다. 여태까지 그 보석을 찾지 못한 건데 만남의 통로 중에서 남들이 내가 성혼 전문가다, 성혼을 많이 한다 하는 데는 나름의 노하우가 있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나도 100% 장담할 수는 없으나 나한테 가입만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도 무언가 이렇게 리프레시를 좀 해달라, 협조를 그리고 해달라, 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다, 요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그러더라고요. 끝이 좋으면 다 좋은 것이다. 그 한 명만 찾으면 된다. 요 말이 가슴에 와닿았다 그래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협조를 해달라는 게 어떤 건가요? 그래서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남자는 그리고 아무개 선생님이 찾기를 원하는 그 일정선 이상의 능력 있는 남자는 내 여자를 찾는 거다. 근데 내 여자가 데쳐놓은 시금치같이 푹 처져 있으면 뭔가 여자로서 상큼하게 다가오겠느냐. 따라서 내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실패, 실망, 상처 막 이래갖고 내 마음이 뚝 떨어져서 저 배꼽 밑에 띡 하고 자리 잡고 있는 것 같아도 눈빛만 봐도 얼굴 표정만 봐도 다 지금 처져 있다. 이 상태로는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나게 해줘도 인연이 되기가 힘들다. 그러기 때문에 협조할 거는 딱 하나다. 배꼽 밑에 떨어져 있는 그 마음을 너무너무 싫어도 100번 넘게 미팅했고 이제 지쳤고 이제 37이고 그래도 어거지로 감아서 감아야 한다. 감아서 여기다가 딱 갖다 붙여라. 딴! 그래서 힘을 내라. 그러다 보면 본인이 머리도 화장도 표정도 손짓 발짓 태도도 달라질 것이다. 사람은 그 안에서 어떤 에너지가 나오느냐에 따라 상대방한테 전달되는 게 다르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분이 똑똑하니까 그대로 했어요. 그래서 정말 미팅도 나가기 싫고요. 마음이 진짜 다운돼 있었대요. 근데 제가 배꼽 밑으로 떨어진 그 마음을 끌어올려라! 너무 놀랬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해갖고 끌어올렸대요. 그래갖고 제가 초반에 집중 매칭으로 3명을 해줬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만난 남자분하고 성혼이 되었어요. 아주 집까지 있는 전문직이에요. 전문직인데 그래서 집까지 본인 명의로 있는 집안도 괜찮은 그런 전문직, 그리고 이대학 나오신 그런 분하고 했기 때문에 이 여성은 꿈이냐 생시냐 정말 선물을 다 사들고 왔더라고요. 와서 얘기하면서 12년 동안 너무너무 힘들었다고 100명도 훨 넘게 사람을 만나면서 얼마나 자기가 많이 다치고 상처받고 힘들었고 낙심했고 실망했겠냐고 그러면서 나보고 천국 가실 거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제 마음이 짠해서 정말 이분 백년해로 당연히 하시길 바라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고요. 미팅 100번 넘게 다른 회사를 몇 군데씩 하셨던 이런 분들, 정말 이 병원 저 병원 가봐도 병의 원인도 안 밝혀지고 치료가 안 됐던 분들이 명의를 만나듯이 저 김경애 원장에게 한번 와보세요. 여기서 성혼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김경애 원장이었습니다.